티브이데일리 독자 여러분들 둘, 셋! 안녕하세요, 뉴키드입니다!
페스타 참여 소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일단 K-월드 페스타에 저희 뉴키드가 참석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이렇게 큰 무대에 처음 서보는데 그래서 너무 지금 되게 설레고 기분이 좋습니다. 뉴키드의 마-, 멋진 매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좋아하는 K-pop 곡 중에 추천을 한다면, 그리고 본인들 곡 중에 또 추천을 한다면 두 곡씩 좀 뽑아주세요.
음, 일단은 뭐 저희 곡 중에 저희가 데뷔곡 뚜에레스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너는 와우.
뚜에레스.
그리고 저희가 추천드리고 싶은 노래로는 방탄소년단 선배님의 봄날이라는 곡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우와.
와우.
정말 듣는 내내 너무 행복한 곡이니까 저희 두 곡 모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진짜 명곡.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의상 컨셉, 어 좋다.
그거 우철이가.
어떤 컨셉이에요?
네, 저희 오늘 의상 컨셉은요, 소년 섹시.
와, 소년 섹시.
아, 소년 섹시.
<laughs> 말하고 부끄러워하기. <laughs>
멤버들 중에 제일 섹시한 멤버가 누구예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저희 한솔이 형이 아닐까.
아, 역시 역시 역시.
섹시하면 저죠.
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섹시.
섹시, 섹시한 포즈, 섹시한 포즈.
섹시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하나, 둘, 셋.
골반 약간.
아!
예.
역시 한솔이 형.
올해 활동 계획 얘기해 주세요.
네, 올해 저희 뉴키드가 또 컴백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다음 곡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뚜에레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뉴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